나이가 들어가고 있다는 증거일까요? 요즘은 왜 이렇게 자연에서 볼 수 있는 초록색이 좋은지, 이 자연을 집에서도 조금이나마 느끼고 싶어서 약 두 달 전부터 수경식물을 키우기 시작했어요. 사실 이보다 훨씬 전부터 이렇게 베란다에 있는 덩치 큰 화분을 이용해서 상추와 케일 그리고 대파 키우기도 해오고 있었는데, 흙에서 식물을 키우는 건 벌레도 생길 수 있고 또 적절한 타이밍에 맞춰 물을 주는 것도 부지런함이 필요하고, 게다가 햇빛이 잘 들지 않는 곳에 두고 키우는 것도 쉽지 않잖아요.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거실 한 구석에 작게 공간을 마련해 몇 가지 식물들을 수경으로 키우고 있어요. 제 기준에서 보면 확실히 수경으로 키우는 것이 흙에서 키우는 것보다 보기에도 더 깔끔하고 키우기도 더 쉬운 것 같아요. 혹시 집에서 식물을 키우고는 싶은데 잘 키우는 것이 자신이 없는 분들이라면 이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저도 과거에는 식물을 여러 번 시들게 만들어 봤어요. 이 쉽다는 다육이 키우기도 실패한 적이 여러 번이니까요. 아마도 햇빛, 물, 바람 이렇게 이 세 가지 조건을 적절히 노출을 시켜주지 못했기 때문일 텐데요. 그런데 직접 해보니까 수경으로 키우는 건 정말 어렵지 않더라고요. 일단 거실에서 키울 식물을 선택할 때 저는 가급적 햇빛이 없이도 잘 클 수 있는 식물들로 선택을 했어요. 찾아보니까 의외로 많더라고요. 행운목, 개운죽 뭐 이런 건 흔한 것이고, 몬스테라, 테이블 야자, 스파티필름 등등이요. 이런 식물들은 실내 공기 정화에 효과가 있을 뿐만 아니라 확실히 집안에 살아 숨쉬는 식물들이 있으니까 볼 때마다 기분도 좋아요. 물갈이는 제 경우에 칠 일에서 십 일 정도에 한 번씩 해주고 있어요. 원래는 더 긴 주기로 물갈이를 해줘도 되는데 아무래도 물도 고여 있으면 썩고 냄새가 나기 때문에 최소 십 일에 한 번 정도 물을 바꿔주고, 물을 바꿔줄 때 식물의 뿌리도 살짝 씻어주니까 훨씬 더 깔끔한 느낌으로 키울 수 있더라고요. 바람은 미세먼지가 나쁘지 않은 날 창문을 열어서 적당히 바람을 쐬어주고 있고요. 어차피 환기도 필요하잖아요. 일단 현재 제가 키우고 있는 이 식물들을 통해 알게 된 것들을 조금 공유해보면, 행운목이나 개운죽의 경우에는 정말 신경 쓸 일이 거의 없이 혼자 잘 크는 식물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개운죽에 비하면 행운목이 물을 더 빨리 사라지게 해서 물을 더 자주 채워주기는 해야 하지만요.
테이블 야자도 크게 신경 쓸 일이 없어요. 반면에 몬스테라는 잎이 크고 예뻐서 확실히 인테리어에도 도움이 되지만 잎에 먼지가 붙으니까 가끔은 잎을 한 번씩 닦아줄 필요가 있고, 또 물때가 낀 것처럼 뿌리 부분이 조금 끈적끈적한 느낌이 생길 수 있어서 물갈이를 해줄 때 조금 신경 써서 뿌리를 씻어주는 편이에요. 그리고 스파트필름, 하얀 꽃이 핀 것이 보이죠? 처음 키우기 시작했을 때는 꽃이 필 기미가 보이지 않았는데 어느 순간 꽃봉오리가 생기고 꽃이 피더라고요. 다만 잎이 이렇게 크고 기다란 형태인 경우에는 잎이 쉽게 꺾일 수 있어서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 어때요? 십 일 정도에 한 번씩 물만 갈아줘도 혼자서 쑥쑥 잘 크는 예쁜 식물들. 이런 식물들을 집에서 눈에 잘 띄는 곳에 두고 키우니까 확실히 인테리어에도 도움이 되고 또 볼 때마다 눈도 편해지고 기분도 좋아지더라고요. 특별히 큰 돈 들이지 않고도 집안을 기분 좋게 바꿔주는 초록색 식물들을 이용한 플랜테리어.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보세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뵐게요.